여러분, 신앙생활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꿈꾸고 겸손히 살아가는 작업, 그것이 신앙입니다. 무엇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합니까? 내 고난을 끝내주신 하나님, 그리고 내게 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기억하며 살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그 감격, 하나님이 내 삶을 바꾼 그 사건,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고 구원받은 첫 은혜, 첫사랑, 여러분 기억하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십자가 부활을 어떻게 기억하고 기념해야 됩니까? 모두가 같이 기억하고 기념하시기를 바랍니다. 변치 말고 기억하고 기념하라. 너희들이 요단강 건넌 기념비를 세우고 이것을 기억하되 규칙적으로 기념하라. 왜 그러면 요단강 건넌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그러시고 그렇게 지키라고 하셨을까? 그 이유가 뭘까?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이스라엘에게, 믿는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십자가와 부활, 주의 성전을 통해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해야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가서 다음 세대 신앙의 명문가를 만들고 이 땅의 축복을 만들어가는 다음 세대가 되지, 그것을 전하지 않으면 다른 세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세상에 항복한 다른 세대가 나타나는, 이게 심판이에요. 믿음 주시려고 어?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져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내일에 대하여 소망을 갖게 합니다. 열정의 샘을 터뜨려 줍니다. 새 것을 찾는 열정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여러분 믿음이 강해지고 그 믿음 가지고 내일에 도전함으로 미래의 주인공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는 자는 지금도 행복하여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새 역사, 신앙의 스토리를 만드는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와 부활, 성경을 우리 기억하고 기념함으로 오늘은 행복하고 내일은 꿈꿀 수 있는 이 시대의 여호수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